안성 팜랜드에 왔어요. 저 표를 끊어야겠죠? 온라인으로 예매하면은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입장권. 자, 이제 안성팜랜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, 가는 길에 이렇게 시원한 분수대도 있어요. 안성팜랜드에는 작은 놀이공원이 있어요. 여기 어린이를 위한 바이킹, 그 다음에 미니 기차, 회전목마도 있어요. 와, 귀엽다.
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어린이들의 안전한 체험을 위해 절대 양들의 입 엉덩이를 살살 쓰담쓰담 해보세요.
영양마을이래요. 엉덩이를 쓰담쓰담 해보세요. 여기서는 먹이를 줄 수가 없대요. 먹이를 주면 안 됩니다. 여기는 토끼 마을입니다. 토끼들이 있나 봐요. 문을 열고 들어가. 토끼를 만지고 싶으면 착한 손을 사용해서 토끼를 만질 수 있습니다.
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안전사고를 위해서 토끼 손을 이용해 주세요.
토끼마을에 살고 있는 토끼들은 이빨이 굉장히 날 감사드리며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귀여워. 안녕, 토끼.
토끼마을에 살고 있는 토끼들은 이빨이 굉장히 날카로워요. 그래서 어른이나 어린이 상관없이 물리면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로 손으로 만지지 않고 입구에 준비된
안녕. 어머머머. 어, 미안. 먹이가 없어. 먹이가 있는 줄 알고 오는구나. 미안해. 먹을 게 없다. 응?
토끼마을에 오신 손님 여러분 반가워요.
어떡해.
영유아와 어린이들의 손가락 물림사고 예방을 위해 구입하신 먹이 그릇은 바닥에 내려놓고 토끼가 먹는 모습을 관찰해보세요.
미안. 갈게. 먹이 주면 안 된대.
체험하실 때는 노란색 착한 손으로 토끼의 등이나 엉덩이를 살살 지 않도록 해주세요.
이거 없어, 먹이도. 귀여워. 안녕. 너도 하얀 토끼. 먹을 게 없단다.
쓰담쓰담
어, 걔네들 이렇게 나와 있는구나. 어머머머머.
간단한 지도를 부탁드리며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
여기서는 이렇게 동물들을 풀어놓나 봐요. 우리에 안 갇혀있고 자유, 자유롭게 돌아다녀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귀여워. 안녕.
아, 바람개비. 해가 너무 이쁘다. 와, 구름이 해를 가려버렸어. 아, 너무 이쁘다, 여기가.